리틀 이소룡의 앞으로의 꿈은 뭐예요?
저 액션을 잘하는 배우가 되고
어, 액션 배우.
잘생겼어. 왜냐면 얼굴 너무 잘생겨서 액션 배우로 진짜 우리나라의 한 획을 그을 것 같아요.
네네. 그러니까요.
어, 제일 좋아하는 배우가 누구예요?
저요? 임창정이요.
아, 임창정.
임창정. 아, 제일 좋아하는 배우는 임창정. 내 꿈은 액션 배우. 어, 임창정 씨도 액션 잘하죠. 임창정 씨도.
의외라서 깜짝 놀랐어.
네네. 어.
진짜 허를 찔렸다. 완전 지금.
태권도 사품, 합기도 사단, 검도 이 단 해가지고 합이 십 단입니다.
와, 한 바퀴 돌아봅니다. 어.
어이구, 뭐야.
와,
진짜 단단해.
어, 힘이 세다. 삼십이 킬로그램를 들고 뛰는 거지.
그렇죠.
든다고 이렇게 한다 하면 괜찮은데 이건 그냥 버티갖고 갈 수가 있고 허리하고 다리 힘하고 갈 수 있는 체력 힘이니까 여기 하나, 여기 두 개 약간.
그래서, 그래서.